안녕하세요. 헤닝 라이브 방송 진행을 맡은 민 실장입니다. 옷이 약사나 의사 아니고요. 박사. 네, 비록 가방끈은 짧지만 박사가 됐어요. 그 청진기 대신에 줄자를 들고 <laughs> 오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텐데, 일단 혜택 한번 먼저 말씀드리면 선착순으로, 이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선착순으로 구매하시는 세 분 구매 인증하시면은 세라믹 도마 증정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번 라이브 방송처럼 배송비 혜택, 네. 70만원 이상 구매 시 배송비 3만원, 50만원 이상이면은 2만원, 30만원 이상이면은 배송비 10,000원 할인해 드릴 거고, 그리고 낮은식탁 역대급 특가, 지금 저희 그 낮은식탁 같은 경우에는 기본 할인되는 거에다가 3% 추가 할인해 가지고 해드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30일까지 저희가 배송비 할인이랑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지금 구매하려고 보셨던 분들은 30일까지, 구매하려고 보셨던 분들은 30일까지 구매를 하시면은 최대 혜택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30일 이후에는 이 혜택 부분이 빠질 거예요. 빠질 거니까 참고하시고, 자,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구매 인증 추첨해가지고 10,000원 네이버페이 추첨 5분 드릴 거고, 소식 알림 하시면은 3,000원 쿠폰 또 드리고, 소통 잘해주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메가커피 한 잔씩 드릴 거예요. 제가 오늘은 이 소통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질문 많이 해주시고 저를 말을 많이 시켜주시는 분한테 제가 커피 쿠폰을 선정해가지고 드릴 거라는 거. 안녕하세요님, 구매 인증 같은 경우에는요 2024로 시작하는 번호를 댓글창에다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은 아까 낮은식탁 쿠폰 외에 전제품 3% 쿠폰에다가 5% 쿠폰 또 들어가고, 라온이랑 그 포모소파 같은 경우에는요. 그리고 수도권 지역은 희망일 배송 해드릴 거예요. 희망일 배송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날짜 써 놓으시면은 그 날짜에 최대한 맞춰가지고 진행해 드릴 거고, 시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설정은 좀 힘드시지만 최대한 맞춰드리는 쪽으로 기사님들이 연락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배송일 지정도 가능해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말씀드릴 거고, 지방 같은 경우에도 날짜가 맞는 곳들 같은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뭐 도서산간 지역 아니라 그러면은 최대한 맞춰드리는 쪽으로 할 거고요. 구매하시고 나서 해피콜을 계속해서 드릴 거기 때문에 기사님이랑 물류센터랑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홈 의자랑 오트밀 의자 사이즈는 같나요? 질문을 지금 계속 남겨주고 계시는데 혜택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요. 나도 라이브 방송 할 때마다 이거 읽다가 이거 보여드리다가 항상 말씀드려요. 왜 이렇게 많냐고. 30일까지 4일밖에 안 남았어요. 저 지금 일단은 쭉 제가 지금 설명하는 사이에 뭐가 쭉 많이 지나가가지고 볼게요. 일단 낮은 식탁 같은 경우에는 높은 식탁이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고 질문을 하셨는데 한 10cm 정도 차이가 나요. 일반적으로 한 10cm 정도 차이가 나고, 그 차이가 나는 만큼 의자도 낮아요. 그래가지고 앉았을 때 편안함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무릎 높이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잖아요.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좌방석 높이가 낮은 게 불편하지 않느냐, 오히려 편하다라는 거. 이렇게 앉았을 때 오히려 편하고, 굳이 뭐 앉아가지고 발끝이 안 닿아서 이렇게 꽃발로 드시는 여자분들도 계실 텐데 그럴 일이 없다. 그리고 웬만한 좀 초등학생 정도 아이가 앉아도 발끝이 닿기 때문에 더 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아까 그 헤닝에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 한번 언지를 해주셨었는데, 마이홈 1, 2, 3가 있잖아요. 거기에 오트밀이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낮은 식탁이 여기에만 해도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 좀 많이 헷갈리실 수 있어요. 뭐가 1이냐, 뭐가 2냐, 뭐가 3냐 헷갈리실 수 있는데, 1 같은 경우에는 원목으로 해가지고 구성되어 있는 낮은 식탁 마이홈 1 보시면 되고, 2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면 세라믹으로 해가지고 양면 세라믹 구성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회전 의자가 아니고 일반 의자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여기 있죠. 회전 의자가 아닌 의자로 해가지고 구성이 들어가 있는 마이홈 2가 있고, 마이홈 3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상판에다가 마블 상판에다가 양면 상판에다가 회전 의자에다가 들어가 있는 구성이 있어요. 근데 마이홈 3에 들어가시면 지금 보시는 구성들을 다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마이홈 3에서 원하시는 구성을 조합해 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거는 고민이 되신다, 뭐가 헷갈린다 하시면은 마이홈 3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되고, 옆에 보이는 오트밀 같은 경우에는 마이홈 3가 1400, 1600밖에 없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계속해서 지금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1400, 1600밖에 없으니까 1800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요청에 헤닝 대표님께서 1년여에 걸쳐 수정하고 수정하고 수정해가지고 1800 사이즈를 만들면서 디자인을 좀 바꿨어요. 그래서 1400 사이즈랑 1800 사이즈 두 가지로 해가지고 오트밀을 만들었고, 아까 이 오트밀 의자하고 마이홈 의자하고 사이즈가 차이가 나느냐 라고 하셨는데 1cm 차이가 나요. 1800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 의자가 3개가 들어가는 게 보통이죠. 3개가 들어가는 게 보통이라서 지금 회전의자를, 마이홈에 있는 회전의자를 여기에 넣게 되면 굉장히 타이트해요. 안 들어간다 라고 볼 정도로 좀 타이트해요. 그래서 1cm씩 줄여가지고 편하게 넣고 빼고 할 수 있게 오트밀 의자를 다시 제작을 했고, 섞어서 구매할 수 있느냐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시는데 섞어서 구매할 수 있죠. 오트밀 의자 세트로 해서 구매하시고 하나 정도는 회전 의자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오트밀 식탁에다가 오트밀 의자는 빼고 회전 의자를 3개를 집어넣어 가지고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다가 3개를 넣긴 좀 불편해요. 하나는 여기 위치하거나 안 쓸 때는 그냥 꾸역꾸역 넣으시면은 들어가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트하면 추천 안 하는 거죠. 저는 사실 섞으면 3개가 가능하냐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가능해요. 가능한데 여러분 이건 회전의자잖아요. 회전의자인데 회전의자 같은 경우에는 회전의자를 왜 쓰느냐? 지금 현재 상태에서 편하게 돌려가면서 내가 의자를 넣고 빼고 하지 않고 여기에서 편하게 돌려서 앉으려고, 그러려고 회전의자를 쓰는데, 지금 마이홈에다가 1600에다가 두 개를 놓으면 이 두 개의 의자가 간섭이 이만큼의 옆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간섭이 크지 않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오트밀에 놓으면 들어는 가죠. 들어는 가는데 따닥따닥 붙어 있기 때문에 간섭이 생겨요. 간섭이 생기죠. 그래서 저희가 제가 말씀드릴 때 여기에 오트밀 의자 3개를 놓는다 그러면은 회전 의자는 하나를 추가해서 여기다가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나는 그래도 회전 의자가 편해서 좋을 것 같다 하시면은 2개 하나 놓고 쓰시는 거 추천드려요. 2개 하나. 한쪽에는 벤치 놓으시고요.
전체적으로 뭐 회전의자 뭐 5개, 6개 해가지고 벤치 안 하고 이렇게 구성하셔도 되고, 그거는 편하게 구성하실 수 있게끔, 원하시는 대로 구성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옆에 두니까 1cm 차이 나네요 를 보여요? 보여요? 진짜 보여요? 화면으로 보여요? 육안으로 진짜 자세하게 보면은 보이긴 하거든요. 이게 차이가 나는 게 자세히 자세히 보면은 진짜 그 1cm 차이 나는 부분이 보이기는 보이거든요. 선착순 이벤트 있죠. 3분까지 구매 인증번호 3분까지 세라믹 도마를 드리는데 제가 지금 한 분 받고 너무 많아. 모르겠어요. 지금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겠어요. 끝났나요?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선착순 이벤트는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요?
제가 잠깐만 설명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십시오. 아유, 그럼요. 들어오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난번 출연하셨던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송 감독입니다. <laughs> 네. 지금 우리 민 실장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그래도 조금 헷갈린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갖고 제가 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잠깐 출연했습니다. 일단 마이홈 시리즈는 식탁이 두 가지입니다. 세라믹 식탁하고 그 다음에 원목 식탁.
원목. 네.
그 다음에 그걸 갖고 처음에 출시된 것 때문에 1, 2, 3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보다는 세라믹하고 원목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의자가 이렇게 회전형하고 그 다음에 고정형이 두 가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고정형은 이 지금 walnut 색깔이 칼라가 두 가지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마이홈은 세라믹 식탁하고 원목 식탁 1400, 1600, 그 다음에 회전형 의자, 고정형 의자. 그리고 고정형 의자는 내추럴 칼라하고 walnut 칼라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품 거기서 마이홈 3로 들어가셔도 옵션에서 선택하실 수 있고 그냥 마이홈 세라믹 그쪽으로 들어가셔도 옵션으로 좀 선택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근데 옵션으로 다 집어넣어서 뭐 1, 2, 3 그 개념보다는 세라믹을 선택할 것이냐 원목을 선택할 것이냐, 그 다음에 회전형 의자를 선택할 것이냐 고정형 의자를 선택할 것이냐, 그 부분만 좀 옵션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주문서를 보면은 이 오트밀 식탁 1800 사이즈를 많이 하시는데 요 칼라감 말고 일반 이 내추럴 칼라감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회전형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대부분 고정형 그 내추럴 칼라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민실장님 얘기했듯이, 근데 대신에 고정형 사이즈는 이미지상으로 봤을 땐 큰 차이는 없는 얘가 1cm 정도 크기 때문에 이 긴 쪽으로는 의자가 두 개밖에 안 들어가고요. 그 오트밀 의자는 세 개가 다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뭐 어차피 여기다 세 개 다 집어넣지 않고 여기 두 개 하고 이쪽에 하나 하는 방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편안하게 쓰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오트밀 쪽에서 이 마이홈 의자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없기 때문에 저희 홈페이지에서 낮은 의자 선택하시면 마이홈 의자를 단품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식탁은 식탁 단품만 오트밀 식탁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의자 단품을 검색하셔서 그렇게 선택하시면 오트밀 식탁하고 마이홈 의자하고 섞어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포토 상품평이나 그렇게 보시면 섞어서 쓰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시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 내 집에 놨을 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리뷰 보시면은 어떻게 어떻게 배치했을 때 일반 가정집에 들어갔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를 대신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거니까 리뷰 한번 쭉 훑어보시고 내가 원하는 조건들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참고해 보시는 거 정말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까 양면 세라믹하고 원목하고 무게 차이, 무게 차이가 얼마냐, 무겁냐, 뭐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일단 세라믹은 무거워요. 세라믹 무게만 일반적으로 사이즈마다 틀리지만 한 30kg에서 40kg 정도 나가고요. 원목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보다는 물론 더 가볍기는 하죠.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기능성 부분들 때문에 영상 준비되어 있나요? 세라믹? 네. 세라믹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라믹 영상의 기능적인 부분들 때문에 원목보다는 세라믹을 좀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홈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기능적인 부분, 그러니까 깔끔하게 화이트 세라믹이라던가 아니면 분위기 있게 마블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챙기면서 기능적인 부분들을 챙기고 그리고 원목이 주는 따뜻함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세라믹에 불도 하고 막 케첩 뿌려가지고 장시간 방치해놨다가 닦기도 하고, 그리고 펜으로 써가지고 그냥 물티슈로 닦아내기도 하고요. 세라믹은 뜨거운 거 바로 놓아도 되죠? 라고 하셨는데 되죠.
불로 지금 하고 있는데 뜨거운 거 당연히 놔도 되죠. 라면 끓이셔가지고 그냥 올려놓고 드셔도 돼요. 그런데 뜨거운 거라던가 아니면은 불에 닿았던 거를 세라믹에 놓게 되면은 그을림 같은 거 이렇게 묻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거 그냥 물티슈로 닦아주시면 되고, 세라믹에 뭔가가 묻었을 때 잘 안 닦이는 게 묻었다 그러면은 매직폼이라던가 아니면은 중성세제 같은 거 사용하셔가지고 닦으면 다 닦여요. 흡수율 자체가 뭐 거의 0.5% 미만의 흡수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방치하지 않는 이상은 이 안으로 뭔가가 스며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스 잘 안 생겨요. 기스. 스크래치 잘 안 <laughs> 생깁니다. 스크래치 잘 안 생기고, 아무래도 그거 뭐라 그러죠? 이 경도 테스트하는 거 있잖아요. 철보다 뭐가 강하고, 뭐보다 다이아몬드가 강하고, 막 이렇게 더 강한 물질, 그러니까 철보다는 세라믹이 더 강한 물질은 아니에요. 그래서 철로, 쇠로 작정하고 힘줘가지고 빡빡 긁으면 스크래치가 생기겠지만 일상적인 실생활에서 스크래치가 생기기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회전의자는 어디서 사나요? 라고 하셨는데, 그 헤닝 지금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시면은 위쪽에 검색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있어요. 검색 누르시고 회전이라고 쳐보세요. 회전. 회전이라고
마이홈 낮은 의자로 검색하시고 거기서
낮은 의자에서 옵션으로 낮은 의자로 해가지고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옵션에서 회전 의자 부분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세요. 마이홈이랑 오트밀 나무색 비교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약간의 톤 차이는 있고요. 오트밀의 색상이 조금 더 약간 더 진한 정도, 화면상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네요. 빛 부분도 있고 크게 차이는 없어요. 나뭇결이 다 보여요. 이 나뭇결 보이는 게요, 이게 나뭇결만을 특정지어서 보여주기 위해서 안쪽에 MDF라 그러죠. 톱밥, 쉽게 말해서 톱밥 갈아서 뭉친 거. 톱밥 갈아서 뭉친 다음에 겉에만 필름을 입힌다거나 아니면 무늬목을 씌운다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제품의 생산 단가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헤닝의 오트밀이라던가 마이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원목 그대로예요. 원목 그대로. 원목 그대로 해가지고 생산한 제품이고 그 나뭇결들이 그대로 보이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지금 고무나무로 해가지고 생산을 했지만 웬만한 고무나무들이 가지고 있는 무늬보다 훨씬 더 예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무 무늬에 따라서 그 나무, 그러니까 수종에 따라서 나무 그 고유의 나무 무늬들이라던가 색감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고무나무들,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고무나무들이 약간 무늬가 좀 조금 다른 수종에 비해서 밋밋한 편인데 그거에 비해서는 무늬가 되게 예쁘게 잘 뽑아져 있어요. 이게 박사된 건 좋은데 더워요. <laughs> 땀이 좀 나더라도 이해는 해주세요. 근데 나는 박사가 좋아서 계속 입고 있을 거예요. 내가 다 대답을 하나하나 다 잘해주죠. 그러니까 물어봐요. 고무나무. 가구를 제작하는 여러 가지 수종들 중에서 고무나무 같은 경우에는 하드우드 재질 중에 하나고요. 비교적 가벼우면서 튼튼해요. 비교적 가벼우면서 튼튼한 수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벌써 여러분님 고마워요. 질문이 없는 관계로 제가 대표적인 질문들 중에서 하나를 찝어가지고 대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식탁을 조금 했으니까
사장님, 맨 처음에 질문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이 낮은 식탁 높이 물어봤잖아요.
네, 재볼까요?
실제로 얘를 한번 갖다 놓고 비교해주면 어떨까 싶은데.
제 감독님의 요청으로
저기 밖에 나가나.
직접 비교하겠습니다.
거의 텐트 제조냐.
얘는 높이가 보면은 9cm, 잠깐만요. 8.5cm, 8.5cm 정도 차이 나거든요. 에이, 붙이면 되잖아요. <laughs> 네. 8 조금 넘네요. 8 조금 넘게 차이가 나요. 지금 이 식탁의 높이를 보면 74cm, 74cm고요. 지금 낮은 식탁은 오트밀은 66cm. 네. 8cm 차이가 나는데 우리나라 식탁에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높이는 72에서 한 76cm 사이 정도고요. 76cm가 넘어가면은 좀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이런 데 사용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의자도 한번 보여줄게요.
그거에 비해서 지금 8cm 정도가 차이가 나잖아요. 8cm 정도가 차이가 나니까 그거에 맞춰서 의자 높이도 낮췄어요. 지금 의자 높이도 여기 높은 데부터 재야 되는구나. 의자 높이도 8cm가 차이 나요. 8cm. 딱 맞춰가지고 낮췄죠? 항상 제가 여쭤봅니다. 인체공학이냐고. 인체공학이라 그랬어요. <laughs> 쇼룸 구경 가면 배송은 빨리 해주실 수 있을까요? 피오나님, 배송을 빨리 받으시는 방법은 빨리 구매하시는 방법이고, 일단 구매하신 다음에 쇼룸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는 정도? 네. 저희는 쇼룸에 오셨다 그래서 배송을 먼저 해드리거나 하실 수는 없어요.
아니, 근데 신경 써드립니다.
아, 신경 더 써주신다고요?
예.
아유, 정말요?
매장에 오시면 신경 써드립니다.
이거, 매장에 오시면 신경을 더 써드린다고 합니다. 피오나님, 이 CS팀하고 지금 감독님의 대답이 엇갈리는, 박사님의 현명한 대답이라 그랬는데 <laughs> 감독님은 매장에 오시면 더 신경을 써주신다고. 아유. 쇼룸은 일산에 있고 주소는 방금 올려드렸고, 성인 남자도 편할지, 이 곁다음 왕국님 왜 아이디 읽는데 자꾸 제가 창피하죠? 곁다음 왕국님이 성인 남자가 앉아도 편하냐라고 하셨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낮아가지고 키가 큰 사람은 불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와서 한번 앉아보시면 완전히 다른 생각을 하시게 되실 거고, 실제로 180이 넘으시는 분이 와가지고 180 중반이 훨씬 넘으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앉았을 때 편하네? 그러니까 이게 왜 편하지? 라는 느낌으로 편하네? 하고 구매를 하고 가셨어요. 제가 봤을 때는 190 한 중반 정도가 넘어가지 않는 이상 한 190 초반 정도까지는 편하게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180 후반 중반 한다 그래도 다리 길이가 너무 길다. 다리 길이가 너무 길어갖고 이렇게 앉아있을 때 무릎이 막 여기까지 올라온다. 그러면은 식탁 안으로 안 들어가지잖아요. 그런 분들 아닌 이상은 <laughs> 충분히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지금 제 키에 낮은 식탁을 저도 처음에 앉아봤을 때 딱 그 느낌이었거든요. 이게 왜 편하지? 이렇게 앉으면 원래 저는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꼬는데 지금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다리 꼰 게 오히려 더 불편하고 이 상태가 더 편해요. 이 상태에서 앉는 게 더 편하고 자세를 보다 좀 더 잡아주는 게, 그리고 좌방석이나 이 등받이가 넓기 때문에 앉았을 때 제가 어떻게 앉는다 하더라도 잘 받쳐줘요. 자세가 되게 불량하네요. 어떻게 앉아도 잘 받쳐준다, 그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제가 질문이 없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그랬던 게 식탁을 어느 정도 보여드렸기 때문에 소파 쪽으로 넘어가서 이 라온 스윙 소파 세부 사이즈를 좀 알고 싶다고 해가지고.